시월 십사일 강화 순무 기록. 이제 어, 무다운 모습을 하고 성장했다. 어, 여기 안 나오는 데다가 지금 봄동 배추를 뿌려줬고, 그리고 어, 좀 수세 확장을 위해 어, 위로만 너무 자라서 밑에다가 비료를 좀 줬다. 강력한 힘으로. 어, 이파리는 어느 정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, 무도 생기고 있다. 솎아내기를 했었어야 됐는데 뭐 너무 조금에 잘 자라지도 않아서 그냥 끝까지 어떻게 키우나 얼마만큼 자라나 될 때까지 해보자로 어, 키워보려고 한다. 아무래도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좀 많이 주고, 그리고 바람길이 잘 통하는 어, 이 첫 번째 심었던 어, 따지면 그래 심는 순서에 따라서 잘 자라야 되는데 저쪽이 더 큰데 아무래도 물에 수분과 바람 음, 영향이 좀 큰 것 같다. 햇빛도 그러고. 그래서 지금 강화 순무 음, 김장 김치를 향해 순항 중이다. 강화 순무를 기록하고 어, 공심채도 잘 자라주고 있다. 한번 올케가 뜯어 먹었고 이제 이 차 날이 좀 추워지기 전에 잘 자라줬으면 좋겠다. 오늘의 강화 순무 기록.